어, 그 백승주 그 아니, 아닙니다. 저기 <laughs> 배용주 증인께 오래전 일이지만 좀 몇 가지 여쭙겠습니다. 지금은 군사법원이라고 되어 있지만은 그 시절에는 군법회의였습니다. 그래서 기억하시겠지만은 어, 그 엄중한 시대에 재판부 보게 되면 재판장은 영관급 일반 장교고 또 심판관도 일반 장교고 이제 법무사라고 부르는 법무장교가 이제 지금 후보자 한 분, 후보자가 딱 한 사람이죠. 또 증인께서는 그 당시 검찰관도 잘 기억하십니까? 그 군 검찰관.
다 못합니다.
다 뭐하죠? 그 당시 재판 기억하시기에는 증인한테 가장 무섭게 했던 사람은 검찰관이죠. 아무래도.
검찰관 보던 그 뭐야 처음에 그 상무대에 가가지고 조사관들 조사관들이 누구인지 모르겠어요.
아, 물론, 물론 그건, 네, 조사관들이 그렇죠. 네, 네.
그러지만은 그분들이 제일 저녁에 취침 다 된 뒤에 이제 부르, 부르면은 그때 작업 작업을 한다고 옆에서 그래요.
네. 네, 네.
그때 이제 제일 괴롭죠.
아, 아, 물론 그런 장교가 있고, 제가 여쭙는 것은 재판장에서 말씀입니다.
예, 예, 예.
근데 검찰관이 제일 아마 좀 뭐 그랬겠죠. 그리고 제 기억에 좀 뭐 저도 이제 군 했으니까 알지만은 군법회의 때 보면은 피고인한테 그래도 따스하게 대하는 사람이 법무사입니다. 왜냐하면 변호사 사법시험 붙었고 법무장교니까. 저는 그래서 그 당시 저 증인께서 느끼기에 오히려 후보자가 좀 증인을 좀 감싸는 것 같은 부활의 그런 느낌 받지 못하셨습니까?
그때 기억으로는 잘 제대로 기, 기억 안 나지만 그때 에, 사형이 구형이 되니까
잘 안 나십니까? 네, 네, 네,
그 저 국선 국선 변론이 그때 뭐 쓰더만요.
네. 국선 변호인, 네,
근데 국선 변론도 말 몇 자리 물어보더고 난 저에게는 뭐 말 한 자리 별로 물어보지도 않고 그, 어 그랬어 어, 그 그런 식으로 그렇게 넘어가대요.
네, 어, 어,
그래서 아, 국선이 저런 것 같구나 그렇게 생각했죠.
네. 근데 통상적으로 국선 변호인 같은 경우가 보통, 보통 군법회의 때 법무 장교하지 않고 우리 그 당시 군법회의 보면은 법률에 소양이 있는 일반 장교가 그 국선 변호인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통상적인 경우 같으면은 그 법무장교, 말하자면 재판부에 있는 법무사 후보자가 그 국선 변호인을 갖다가 이렇게 좀 잘 이렇게 뭐 소통을 해서 그 피고인을 보호하려고 그럽니다.
예, 예.
제 경험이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기분을 전혀 못 느끼셨습니까? 그 당시?
지금 이제 세월이 많이 흐르다 보니까 그때 기억이 뚜렷이 누가 나를 감싸주고 좀, 예, 그런 무엇을 못 느끼, 예, 그런 것을 못 느끼겠어요.
예. 예. 주로, 예. 그런, 네, 그런 분위기가 전혀 없었습니까? 어. 근데 그것은 좀 아무리 군법회의라 하더라도 제 상식에 좀 어긋나는데 그게 아마 광주 그 민주화 운동, 흔히 말하는 광주 사태라는 여파 때문에 아마 그런 좀 것이 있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뭐 제가 상식적으로 볼 때 안타까운 것은 그 당시 어 증인을 그나마 보듬어 줄 수 있었던 사람은 제가 볼 때는 후보자입니다. 그리고 후보자가 국선 변호인, 이른바 법률에 소양 있는 장교, 그게 뭐냐 그러면은 대학을 이제 법과대학을 나오는데 고시 안 되고 일반 장교, 저 같은 사람도 그래서 저도 군대에 있을 때 국선 변호 많이 했어요. 법률에 소양 있는 장교라서. 그러면 항상 법무사하고 소통을 해서 피고인을 보호합니다. 피고인 보면은 다 어려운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당시에 그때 제가 여쭙는 것은 후보자가 그 정도의 노력은 할 수 있었다고 보는데 별 그런 기억이 안 나십니까?
예, 잘 모르.
다들 그냥 모든 것 일사천리로 그냥 사형 판결이 그냥 나와버렸어요?
그렇게 쉽게, 저, 뭐냐면은, 그냥 그 간단하니 말 몇 마디 물어보지도 않고, 예, 그렇게 하고, 이제 고등 뭐시기 올라도 변호사를 샀어도, 아이, 일반 변호사도 별, 뭐 이야기를 해도 그게 뭐 먹혀 들어가고 어쩌고 그러더라.
그냥 사형 판결이 나와버렸어요? 네.
안 돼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그 당시는 이제 말하자면은 뭐 통상적인 평상시가 아니고 굉장한 비상시였기 때문에 뭐 계엄하고 특히 그 상황에서 그랬다고 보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그런 상황에서 제 상식에 의하면은 에, 법무장교, 법무사인 후보자와 국선 변호인 그 장교와 어느 정도 소통이 있으면은 그런 상황에서도 최소한도의 그 저기 피고인을 좀 보듬어주고 그 좀 그렇게 할 수 있는 가능성은 나는 좀 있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한번 그등 그 말씀을 한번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뭐 제가 느끼니까 제가 보기에 뭐 딴 그 당시 이제 저 재판장 그 사형 판결 재판장은 지금 후보자가 아니고 뭐 중령인가 대령 계급장 타는 그 재판장이죠. 언도를 내린 사람.
그 계급도 잘 모르고 누군지도 모르는데.
잘 모르지만 제가 그 중령 아니면 대령이었을 겁니다.
예.
네. 근데 그 사람의 얼굴도 기억 못 하시나요?
못하지.
안, 안 나오는데 다만 후보자는 그, 그 당시 그냥 스킵 봤지만은 요새 그냥 헌법재판소장에는 어마어마한 그 자리에 오르니까 그, 그때 이제 기억이 나신 거군요.
예. 예.
네.
기억이, 그때 기억이 전혀 없어요.
그렇게밖에 기억이 안, 네, 전혀 없군요.
예, 쳐다보지도 못하고.
쳐다보지도 못하고. 예. 그리고 제가 느끼, 제가 지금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에, 그, 저, 뭐, 통상적인 군법회의에서도 그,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 좀, 지금 뭐 후보자가 듣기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뭐 그런 상황이라도 할 것 같으면은, 그, 그런 상황이라도 좀 후보자가 조금이라도 좀 노력을 했으면은, 우리 증인 같은 분 억울한 상황을 그냥 조금이나 보듬어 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고 생각되는데, 제가 지금 증인 얘기 들어보면 어, 그런 것이 없이 재판이 진행됐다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오래된 일이라서 그렇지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돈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진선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저도 어, 배용준 증인께서 겪었어야 했을 그 엄청난 고통에 대해서 정말 뭐라고 위로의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고, 또 그런 희생, 또 그런 항쟁 덕분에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그래도 이만큼 발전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따 끝나고 더 정중하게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증인, 배용주 증인의 그런 젊은 시절의 삶을, 그리고 수많은 오일팔 희생자들의 그런 삶을 망가뜨린 주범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지, 네. 오일팔의 주 책임자가 누구입니까?
예. 군인이었죠, 군인.
그렇죠?
예, 군, 그, 계엄, 예, 계엄사령관, 뭐, 그, 올라가자면 그렇게 이야기하죠.
또 전두환, 네, 계엄, 그렇죠? 계엄사령관이 누구였죠? 그렇죠. 그 전두환 그 당시 대통령이 가장 큰 책임자이죠.
예.
그런데 그 전두환 어, 어, 회고록을 통해서 오일팔 발포 명령을 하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부인을 했습니다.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증인은 어떤 기분이셨습니까?
좀 가까이 대고 말씀해 주셔요.
예.
네.
그때 발포 명령이 없이는 하부에서 그 총을, 응? 국민에게 겨눌 수가 없지요. 누가 했더니 했지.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우리 그, 어, 엄청난, 어, 현대사의 비극인 오일팔에 대한 여러 가지 진상규명이나, 어, 그런 조치들이 충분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충분하고 그런 것을 떠나서 이제 세월이 많이 흘렀으니까 그걸 참작을 해서 앞으로 그런 일을 다시는 안 돌아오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맞습니다. 그런 일이 다시는 발생해야 되지, 아, 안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오일팔 기념식에 혹시 참석하셨습니까?
예, 늦어가지고 참석은 했습니다만은 뒤에 서 있다가 그냥 왔습니다.
네.
예.
그때, 어, 그때 직접 그러면 못 들으셨더라도 나중에 기사를 통해서라도 그날, 어, 새롭게, 어, 대통령에 취임한 문재인 대통령께서 어떤 내용을 말씀하신 거 기억하세요? 들어보셨습니까? 나중에 기사로라도 확인하셨습니까?
그때, 그때 나중에 그, 내가 이야기를 잘 못 얻었네요.
네.
예, 아니, 듣고 그때는 뭐 했지만은 이야기를 제가 어떻게 해서 못 얻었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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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예, 들었습니다.
그러면 질, 네, 질문을 바꿔서 어, 해보겠습니다.
그는. 예.
어, 그 이번 오일팔 기념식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새롭게 오일팔 정신을, 오일팔 정신을 헌법에 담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네. 그러면 저는 증인께서 오늘 이렇게 어렵게 이 자리에 오신 것은 그만큼 오일팔을 겪게 된 사람들의 고통을 또 대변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증인께서 그 당시에 그렇게 어려운 상황에 한 거를 하셨던 그 이유, 그리고 오일팔 정신의 취지가 뭔지, 그것이 헌법에 담겨져야 되는 그 의미를 조금이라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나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네, 잘 모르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예. 정치에나 뭐 그런 관심이 없고 우선은 그냥 먹고 살기 바쁘니까 일에만 열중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어, 증인, 증인 같은 일반 우리 국민들이 신경 안 써도 되게 정치인들이 그 모든 일들을 다 정리해내고 제대로 된 조치를 해야 되는데 그것들이 제대로 되지 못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어, 박대규 참고인에게 묻겠습니다.
네.
사실 저는 어, 박대규 참고인을 증인으로는 또는 참고인으로 소환하는 것 자체가 위헌의 여지가 있다라는 생각을 했던 사람입니다. 어, 지금 우리가 어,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핵심은
네, 네.
헌법재판소장 후보자가 헌법재판관으로서 본인의 소신에 부합하는 소수 의견을
네.
제시했다는 그 사유 때문에 그것이 헌법재판소장의 임무를 수행하는데 어떤 식으로든 영향을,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그 지점에 대해서는 얘기해 주실 수 있습니까? 의견을?
제가, 제가 감히 뭐 말씀드리기 그렇지만 그 소수 의견을 내신 분이시면 다른 분이 또 소수 의견 내시는 것에 대해서 충분히 오히려 재-, 재판관님들끼리 평의하실 때 더 활발하게 그렇게 토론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측면도 있지 않나 이렇게 감히 그런, 그런 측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지금 어, 현재 헌법재판소장 후보자께서 권한대행이시죠?
네.
그러면 삼 개월 동안에 일정하게 업무 수행이나 여러 가지 무, 그, 어, 과정에서 어, 어떤 불상사가 있었거나 문제가 있었나요?
예, 예. 아니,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예, 없습니다.
어, 그러면 어, 본인이 어떻게 보면 헌법재판소에서 근무하고 있는 어, 분이시기도 하니까 정말 필요한 헌법재판소장으로서 꼭 피, 이것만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건 어떤 자, 어떤 성품이나 어떤 요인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음. 그 균형, 균형 감각과 다른 사라, 다른 분의 의견을 경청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지 않나 그런
후보자는 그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제가 감히 그렇게 좀 말씀드리기가
네, 그거는 질문 안 하는
기억으로는 잘 제대로 기, 기억 안 나지만 그때 에, 사형이 구형이 되니까 그
잘 안 나십니까? 네, 네, 네.
저 국선, 국선 변론이 그때 뭐 쓰더만요.
네. 국선 변호인. 네.
근데 국선 변론도 말 몇 자리 물어보더고 난 저에게는 뭐 말 한 자리 별로 물어보지도 않고 그, 어 그랬어 어, 그, 그런 식으로 그렇게 넘어가대요.
네. 어. 어.
그래서 아, 국선이 저런 것 같구나 그렇게 생각했지요.
네. 근데 통상적으로 국선 변호인 같은 경우가 보통, 보통 군법회의 때 법무 장교하지 않고 우리 그 당시 군법회에 보면은 법률에 소양이 있는 일반 장교가 그 국선 변호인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통상적인 경우 같으면은 그 법무장 증인을 그나마 보듬어 줄 수 있었던 사람은 제가 볼 때는 후보자입니다. 그리고 후보자가 국선 변호인, 이른바 법률에 소양 있는 장교, 그게 뭐냐 그러면은 대학을 이제 법과대학을 나오는데 고시 안 되고 일반 장교, 저 같은 사람도 그래서 저도 군대에 있을 때 국선 변호 많이 했어요. 법률에 소양 있는 장교라서. 그러면 항상 법무사하고 소통을 해서 피고인을 보호합니다. 피고인 보면은 다 어려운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당시에 그때 제가 여쭙는 것은 후보자가 그 정도의 노력은 할 수 있었다고 보는데 별 그런 기억이 안 나십니까?
예. 잘 모르.
다들 그냥 뭐 모든 것 일사천리로 그냥 사형 판결이 그냥 나와버렸어요?
그렇게 쉽게 저 뭐냐면은 그냥 그 간단하니 말 몇 마디 물어보지도 않고, 예.
그냥 사형 판결이 나와버렸어요.
처음에 그 상무대에 가가지고 조사관들, 조사관들이 누구인지 모르겠어요.
아, 물론, 물론 그런, 네, 조사관들이 그렇죠. 네, 네,
그러지만은 그분들이 제일 저녁에 취침 다 된 뒤에 이제 부르, 부르면은 그때 작업, 작업을 한다고 옆에서 그래요.
네, 네, 네.
그때 이제 제일 괴롭지요.
아, 아, 물론 그런 장교가 있고, 제가 여쭙는 것은 재판장에서 말씀입니다.
예, 예, 예.
근데 검찰관이 제일 아마 좀 뭐 그랬겠죠. 그리고 제 기억에 좀 뭐 저도 이제 군 했으니까 알지만은 군법회의 때 보면은 피고인한테 그래도 따스하게 대하는 사람이 법무사입니다. 왜냐하면 변호사 사법시험 붙었고 법무장교니까. 저는 그래서 그 당시 저 증인께서 느끼기에 오히려 후보자가 좀 증인을 좀 감싸는 것 같은 부활의 그런 느낌 받지 못하셨습니까?
그때 기억,
말하자면 재판부에 있는 법무사 후보자가 그 국선 변호인을 갖다가 이렇게 좀 잘 이렇게 뭐 소통을 해서 그 피고인을 보호하려고 그럽니다.
예, 예.
어. 제 경험이 그렇습니다. 네. 근데 그런 기분을 전혀 못 느끼셨습니까? 그 당시?
지금 이제 세월이 많이 흐르다 보니까 그때 기억이 뚜렷이 누가 나를 감싸주고 좀, 예, 그런 멋을 못 느끼, 예, 그런 것을 못 느끼겠어요.
네. 네. 뚜렷이, 예. 그런, 네, 그런 분위기가 전혀 없었습니까? 어. 근데 그것은 좀 아무리 군법회의라 하더라도 제 상식에 좀 어긋나는데 그게 아마 광주 그 민주화 운동, 흔히 말하는 광주 사태라는 여파 때문에 아마 그런 좀 것이 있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뭐 제가 상식적으로 볼 때 안타까운 것은 그 당시 어, 어, 그 백승주 그 아니, 아닙니다. 저기 <laughs> 배용주 증인께 오래전 일이지만 좀 몇 가지 여쭙겠습니다. 지금은 군사법원이라고 되어 있지만은 그 시절에는 군법회의였습니다. 그래서 기억하시겠지만은 어, 그 엄중한 시대에 재판부 보게 되면 재판장은 영관급 일반 장교고 또 심판관도 일반 장교고 이제 법무사라고 부르는 법무장교가 이제 후보자 한 분, 후보자가 딱 한 사람이죠. 또 증인께서는 그 당시 검찰관도 잘 기억하십니까? 그 군 검찰관.
다 못합니다.
다음부터 그 당시 재판 기억하시기에는 증인할 때 가장 무섭게 했던 사람은 검찰관이죠. 아무래도.
검찰관 보던 그, 뭐야.